Oh, cantare, oh, nel blu dipinto di blu, felice di stare lassù. Y volando, volando feliz me encuentro más.
푸른 잔디 풀 위로 봄바람은 불고 아지랭이 잔잔히 낀 어떤 날. 봄이 되니까 말이죠. 노래가 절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봄나물 중에 대표적인 달래가 과연 파스타를 만들었을 때 어떻게 변할까요? 오늘은 달래 페스토를 가지고 파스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셰프님, 이탈리아에서는 바질을 가지고 페스토를 사실 많이 만드는데 달래로 페스토를 만든다?
네. 네.
처음 들어보는 얘기인데요.
아, 어, 꼭 그렇지는 않아요.
아, 그래요?
어, 페스토는 여러 가지 재료로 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어, 오늘은 달래로 페스토를 만들지만은 냉이로도 만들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재료로 다 만들 수 있는 게 페스토거든요.
네. 와, 막 향이 막 이 콧가에서 <laughs> 막 떠나질 않아요, 지금.
<laughs> 네. 네. 혹시 교수님, 그 트로피에라는 파스타를 아세요?
예. 저도 자세히는 모르는데 아마 뭔가 이렇게 좀 가느다랗게 좀 꼬여 있는 그런 거 아닌가요?
트로피에, 네.
그렇죠?
바로 이런 파, 이 파스타인데요.
아, 맞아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네.
어, 리구리아 지방에서 주로 만들어 먹는 파스타인데, 이것은 손바닥으로 이렇게 비벼서 이렇게, 그래서 꼬이게 되는 거거든요.
네. 네. 네네. 예. 아, 아, 네네.
네. 근데 주로 이것은 생면으로 만들어 먹습니다.
음, 네.
그런데 제가 오늘 준비한 것은 어, 건면을 구할 수 있어서 건면을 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기대됩니다.
네.
정말 멋진 우리 달래 페스토를 만들어 주셨는데 왠지 좀 상큼한 와인이 곁들여지면 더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와인 소개시켜 주시죠.
상큼함과 매콤함이 묻어나는 달래페스토에는 사르도네가 어, 떠올랐습니다.
네.
어, 제가 오늘 선택한 이 와인은 어, 사르도네가 칠십 퍼센트, 코르테제가 삼십 퍼센트로 블렌딩된 어, 이태리 와인입니다.
음. 아, 네네.
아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푸른 잔디 풀 위로 봄바람은 불고 아지랭이 잔잔히 피었던 날, 나물 캐는 처녀는 언덕으로 다니며 봄나물 찾나니 어여쁘다 그 손목, 소목이던 목동이 손목 잡았네. 새빨개진 얼굴로 부리치고 가오니 그의 굳은 마음 변함없다네. 어여쁘다 그 처녀. 어,
어.
빛이요?
네.
어, 화이트 와인인데 마치 그 진달래꽃이 피어나기 시작한 바로 그때 아주 연한 핑크빛도 보이고요.
음. 어, 그러네요.
네네. 아, 왠지
네.
와, 전 이런 향 처음 맡아보는데요.
음.
어,
이게 이 꼬르데제가 아주 온화한 그런, 어, 아로마를 가지고 있거든요.
예, 예. 음, 아, 예, 예.
그래서 아마 사르도네의 그 파인애플, 사과향 이런 게 어울려져서 아마, 어, 이런 향이 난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예. 아, 그 향이었군요.
네, 아주 음, 맡아보실래요?
네. 살루테. 아, 아, 좋은데요? 음, 네.
맛있어요. <laughs>
왠지 달래를 빨리 먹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음, 네.
네.
침 넘어가고 있어요.
어, 네네. 자. 음, 이 소리.
음, 소리가 나네. <laughs> 네.
음, 어, 식감 좋은데요? 음. 제가 이 파스타를 먹고 있으니까, 어, 첫 번째, 이 달래 향에 취하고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이 샤르도네 와인의 향에 취하고.
네.
자, 이 기분 바로 여러분들에게 제가 배달해 드립니다. 만자레 아모레.
칸타레 아모레.
Nel blu dipinto di blu, felice di stare lassù.